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시록의 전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장에 언급된 아마겟돈 전쟁은 십구 장에서는 말탄 자와의 전쟁으로, 이십 장에서는 곡과 마곡 전쟁으로 설명된다고 하였습니다. 계시록의 전쟁하면 이 세 전쟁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계시록은 전쟁의 기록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아마겟돈, 곡과 마곡, 말탄 자와의 전쟁을 살펴보고 일곱인과 일곱 나팔에 기록된 전쟁들을 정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곱 대접에 등장하는 세 전쟁, 아마겟돈, 곡과 마곡, 말탄 자와의 전쟁입니다. 첫 번째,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성경 본문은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십사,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마겟돈 전쟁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땅의 왕들을 아마겟돈으로 모을 것을 말씀합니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그 귀신의 영으로 이적을 행하여 땅의 왕들을 모읍니다. 말을 통해 영이 역사합니다. 즉 귀신의 영들이 세 영이 그들을 모읍니다. 계시록의 전쟁은 말의 전쟁이지만 영들의 전쟁입니다. 예수님과 성도들이 가진 활, 칼, 철장도 말씀을 상징하는 무기입니다. 성령님은 두 증인과 함께 온 땅을 두루 다니십니다. 아마겟돈은 므깃도 언덕을 일컫는 말입니다. 므깃도에서 있었던 전쟁은 요시야 왕과 애굽 왕 바로느고의 전쟁입니다. 요시야는 그 전쟁으로 죽음을 맞이했고 온 이스라엘은 그의 죽음을 애통해 했습니다. 요시야를 위한 이스라엘의 애통은 찌른 자를 보기 위해 영적인 갈보리로 모인 자들과 연결됩니다. 스가랴 구 장 십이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 창에 찔리신 예수님을 보고 애통하는 자, 즉 회개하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스가랴 십삼 장 일 절. 즉 아마겟돈 전쟁은 용의 무리가 믿는 자들과 싸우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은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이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큰 날은 구원의 날과 심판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을 대부분 심판의 날로 말씀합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에 그들은 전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바로 불못으로 던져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전쟁을 할 수 있는 여호와의 큰 날은 은혜의 날인 구원의 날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그러므로 그 전쟁은 예수님 승천부터 재림까지 있을 전쟁입니다. 이 기간은 나팔에서는 삼 년 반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에서 말씀하는 것은 귀신의 영들이 역사하여 미혹함을 말씀하고 구원의 날인 예수님 승천부터 재림까지 믿음의 사람들과 땅의 왕들인 믿지 않는 자들 사이에 있을 전쟁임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 말탄 자와의 전쟁입니다. 이 부분은 계시록 십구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말탄 자와의 전쟁의 말씀입니다. 말을 탔다는 것은 영과의 연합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흰말을 타셨고 그를 따르는 무리도 맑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어린 양의 아내로 흰말을 탔습니다. 즉 성령님과 연합되었습니다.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따르는 군대들이 성령님과 연합된 그리스도와 그의 군대, 즉 하늘 군대와 전쟁을 일으킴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입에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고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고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 그분은 교회와 연합하여 심판하며 싸우십니다. 반면 적그리스도의 무리는 붉은 말을 탄 자들로 사탄의 영과 연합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늘 군대와 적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땅의 임금들과 그의 군대의 대결입니다. 두 가지 결과를 말씀합니다. 첫째, 짐승, 즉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함께 잡혀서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앞에서, 즉 적그리스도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자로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입니다. 유황불 붙는 못을 말씀함으로 이 전쟁은 마지막 날의 전쟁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십육 장의 일곱째 대접에서 이루어진 심판을 계시록은 나누어서 설명하면서 다른 무리의 결과도 말씀합니다.
만일 마지막 전쟁이고 마지막 심판이라면 나머지도 모두 불못에 던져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머지에 대해서는 다른 설명을 합니다. 두 번째 결과는 그 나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따르던 자들은 새들에게 주어 그들의 배를 채우게 됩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예수님은 새는 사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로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 그러므로 그 나머지는 전쟁 후에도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새인 사탄의 먹이입니다. 세 번째 전쟁은 곡과 마곡 전쟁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팔에서 십 절입니다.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곡과 마곡 전쟁의 말씀입니다. 곡과 마곡은 용이 미혹하여 모으는 대상은 땅의 자기 백성 곧 곡과 마곡이라고 말씀합니다. 스트롱코드 사전은 곡은 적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곡은 적그리스도의 무리로 정의합니다. 즉 그의 백성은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무리입니다. 그들을 모아 싸움을 붙이는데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다고 합니다. 또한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둘렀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수가 많아 성도들의 진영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성 예루살렘, 즉 믿는 자를 두릅니다. 그들이 두르는 대상은 믿는 자로 아마겟돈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아마겟돈은 땅의 왕들을 모아 찔리시는 분을 보고 애통하는 므깃도 언덕으로 모으는 전쟁임을, 곡과 마곡은 용의 백성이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는 전쟁임을 말씀합니다. 같은 말씀입니다. 아마겟돈은 믿는 자를 일컫는 말씀이고 곡과 마곡은 믿지 않는 자를 일컫는 말씀입니다. 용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의 대결입니다. 이 곡과 마곡에서도 두 가지 결과를 말씀합니다. 첫째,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웠다고 말씀합니다. 태우다는 헬라어 카테스디오입니다. 먹어버리다, 삼키다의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어버리다에도 사용되었습니다. 불에 태워지는 것은 불인 말씀에 삼킨 바 되는 것, 말씀이 믿어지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는 믿게 되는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구 장 육 절입니다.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 말씀은 에스겔이 예언한 곡과 마곡 전쟁에 대한 말씀입니다. 적그리스도의 무리인 마곡과 믿지 않고 평안히 거하는 자에게 말씀의 불, 성령의 불을 내림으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 것을 말씀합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치러 왔던 자 중에 돌아오는 자가 있습니다. 말탄 자와의 전투에서는 믿지 않아 새의 먹이가 되는 결과를 말씀하고, 곡과 마곡에서는 말씀에 삼켜지는, 즉 믿게 되는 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복음이 전해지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두 부류가 됩니다. 이 두 가지 결과를 말탄 자와의 전쟁과 곡과 마곡 전쟁에서 나누어서 설명하였습니다. 곡과 마곡의 두 번째 결과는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졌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세 더러운 귀신의 영으로 땅의 왕들, 즉 믿지 않는 자들을 미혹하던 자들입니다. 그들이 불못에 던져짐을 말탄 자와의 전쟁과 곡과 마곡 전쟁에서 나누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용의 백성의 마지막 심판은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설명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한날 한시에 멸망을 당합니다. 계시록은 이것을 나누어서 설명하였습니다. 결국 아마겟돈, 곡과 마곡, 말탄 자와의 전쟁, 이 세 전쟁은 복음을 전하며 구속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진영에 대한 용의 진영의 싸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대접에서 같은 싸움 아마겟돈, 곡과 마곡, 말탄 자와의 전쟁에 다른 이름을 사용하여 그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상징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아마겟돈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 하나님의 백성을, 곡과 마곡은 적그리스도의 무리로 용의 백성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탄 자는 연합된 영을 말씀하는 것으로 성령님과 사탄의 영으로 연합된 자들의 싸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구속사를 이루는 동안 성령님과 연합된 그들에게 사탄의 영들과 연합된 자들로부터 싸움이 있을 것을 세 번 말씀하여 확증, 확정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 결과는 거절하여 사탄의 먹이가 되는 자와 짐승을 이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교회는 이기고 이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지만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십니다. 또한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깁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구원의 복음은 온 천하에 전파되어 그 나라는 확장되어 갑니다. 다음은 일곱인과 일곱 나팔에 기록된 전쟁을 살펴봅니다. 계시록은 분명하게 두 진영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진영에 대한 설명은 일곱인과 함께, 사탄의 진영에 대한 설명은 일곱 나팔과 함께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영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일찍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신 성령님, 보좌 앞에 선 십사만 사천으로 설명됩니다. 사탄의 진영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로 이루어집니다. 계시록의 처음 싸움은 용이 여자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는 전쟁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사 절. 그 아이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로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셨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그분은 전에 죽었었지만 이제 세세토록 살아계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셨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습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두 진영의 싸움은 예수님의 이 승리에 기반을 둡니다. 예수님의 승리로 하늘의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그의 사자들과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한 용은 땅으로 바다로 내쫓깁니다. 계시록 십이 장 칠에서 구 절. 예수님의 승리로 우리 형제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그들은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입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 그들은 첫째 인을 떼는 말씀에서의 흰말을 탄 자들, 즉 성령님과 연합된 자들입니다. 말씀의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합니다. 계시록 육 장 이 절. 교회는 두 증인으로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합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삼 절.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리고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칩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사, 오 절. 구름 위에 앉으신 예수님은 낯을 휘둘러 땅의 곡식을 거두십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육 절.
용의 진영에 대한 얘기입니다. 용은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오 절. 용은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 용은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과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즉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하여 싸움을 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일 절 십일 절. 거짓 선지자는 땅에 사는 자들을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게 하고 그들의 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게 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이, 십육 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모두 그 짐승을 경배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팔 절. 그들은 둘째 인에서의 붉은 말을 탄 자들, 즉 사탄의 영과 연합된 자들입니다. 그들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습니다. 계시록 육 장 삼 절 사 절. 청황색 말을 탄 자인 사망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입니다. 계시록 육 장 팔 절. 그들은 영이 죽은 자들입니다. 성전 바깥마당은 이방인에게 주었으므로 거룩한 성임에도 짓밟힘을 당합니다. 계시록 십일 장 이 절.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칠 절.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육 절. 거짓 선지자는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 사람 삼분의 일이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계시록 구 장 십팔 절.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서 그들은 죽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생명을 잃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성도는 하늘에서 태어나 이 땅으로 보냄을 받은 자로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그들을 미워합니다. 또한 그들은 원수의 땅에서 복음을 전하여 그들 중에서 건져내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저항과 전쟁이 있습니다. 이는 바깥마당에 대한 것입니다. 이렇게 일곱인과 일곱 나팔에서의 전쟁도 살펴보았습니다. 구원받아 용과 짐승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첫 번째 이김입니다. 그들은 흰말을 타고 이기고 또 이깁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교회는 곡식을 거둬들이고 사탄과 연합된 거짓 선지자는 포도를 거둬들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두 증인인 교회의 성전 바깥마당은 밟힘을 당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그들은 죽은 자로 있습니다. 그것이 계시록이 말씀하는 전쟁들입니다.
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은 요한 일서를 통해 생명과 사망, 빛과 어둠, 의와 불의, 사랑과 미움, 하나님과 마귀, 즉 악한 자, 흉악한 자, 세상, 빛 가운데 행하는 자, 어둠에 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 하나님께 속한 자와 세상에 속한 자 등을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청년의 이김, 하나님께 속한 자녀의 이김, 믿는 자의 이김을 말하였습니다. 그것은 계시록의 모습입니다. 계시록은 하나님의 진영과 사탄의 진영을 명확하게 보여주며 그 전쟁을 다각도로 보여줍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세계 전쟁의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도 짐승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로 짐승을 이긴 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사는 동안 많은 영역에서 싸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사실 영적 전쟁은 다른 성경에서도 계속 말씀해온 주제 중 하나입니다. 군대 대장이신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하늘 군대인 교회가 구속사를 이루는 동안 이런 싸움이 있는 것을 알기를 원하시며 또한 이긴 자임을 알기를 원하셔서 요한을 통하여 계시하십니다. 감사합니다.